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저 오늘 김장 예행 연습해요. 엉아들도 아시다시피 김장 배추 무가 농사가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작은 아버지네서 김장거리를 가져올 거고요. 오늘은 조금만 저희 것도 버리면 아깝잖아요. 김장 연습도 할 겸 해서 조금만 김장을 해보려고 그래요. 미리 해보는 거죠. 저 지금 배추 절여야 돼요, 엉아들. <laughs> 배추가 별로 안 좋은데 그나마 쓸만한 게 몇 개 있어요. 이렇게 좀 이 정도는 괜찮죠? 배추가 속도 별로 안 해놨고요. 그나마 새들 때문에 힘들었는데 <laughs> 여기 보이세요? 새털도 이렇게 있죠? 새들이 얼마나 왔다 갔다 하든지. 근데 지금은 또 벌레도 많이 먹고 있어요. 어쨌든 요거 김치 하면 또 맛있을 것 같네요. 지금 무도 굉장히 <laughs> 크지도 못하고 이렇게 조그만데, 아이고, 이거 몇 개 뽑아가지고 김장 속을 또 넣어야 되잖아요. 요건 좀 난가? 김장 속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무 몇 개만 이렇게 뽑아서, 자, 됐어요. 자, 물에다가 소금을 좀 타고요. 배추가 속이 별로 안 해놨어요. 그래도 반은 이렇게 잘라서 해야겠죠? 요래요, 요래. 이게 또 김치하면 끝내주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절여 볼게요. 자, 소금물을 묻히고요. 여기다가 소금 이렇게 솔솔 뿌려서 이렇게 해서 절이면 돼요. 이렇게. 배추 지금 절이고 있거든요. 이렇게 물을 좀 담아서 이렇게 올려놓으면 배추가 잘 절더라고요. 엉아들, 배추 저는 대로 제가 김치는 할 거예요. 김장 예행 연습을 하는데 엉아들 좋은 소식이 있어요. 추자도 멸치액젓 사장님께 제가 김장철도 됐는데 어떻게 저희 구독자님들께 행사를 좀 하시면 안 될까요 했더니 사장님께서 요번에 구매하시는 저희 구독자님들께 구매하신 분들도 계시죠? 요거 한 박스에 6개 들었거든요. 6병 1리터 1kg짜리예요. 1kg짜리 6병 들었는데 요번에 구매를 하시면 한 병 더 주신대요. <laughs> 얼른 주문을 하셔야겠죠? 제가 지금까지 영상 찍으면서 추자도 멸치액젓을 참 많이 활용을 하는 걸 보여드렸거든요. 맛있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진짜 음식이 너무 깔끔하니 다른 비법이 필요가 없어요. 추자도 멸치액젓에다가 단 것 좀 사용하시면 되는데, 저는 제가 들나물 발효액을 담가놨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많이 활용을 해서 음식을 하는데 그냥 맛있어요. 다른 거 이거저것 안 집어넣어도 맛있거든요. 추자도 멸치액젓 요번에 구매하시는 엉아들께 이거 한 병 더 주신대요. 이럴 때 구매해 놓으셔요. 김장 때 쓰시고 또 썩는 거 아니니까 1년을 두고 드셔도 되거든요. 이런 혜택이 없죠. 한 병 더 가잖아요. <laughs> 그리고 50분 한정으로만 드린대요. 그러니까 얼른 주문들 하시고요. 그 주문하실 때 문자로 하잖아요. 문자 메시지 넣으시면서 자연인 은경 추천이라고 이렇게 옆에다가 쓰시면 요거 한 병 드리는 거예요. 만약에 그거 안 하시면 이거 없어요. 이거 한 병 더 덤으로 가는 거 없거든요. 추자도 멸치액젓은 지금 한 박스 6개들이 84,000원이에요. 그 84,000원 안에 택배비도 다 포함이 돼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요거 하나 더 드리는 거예요. 84,000원에 그러니까 7병이 가게 될 거예요, 엉아들. 서두르세요. 50분께만 요거 한 병 덤으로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추자도 멸치액젓 사장님께서 감사의 표시를 하셨어요. 그 재구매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대요. 한번 드셔보신 분들이 맛있어서 재구매 또 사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하다고 꼭 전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엉아들. 얼른 서두르세요. 저는 이제 김치를 해볼게요. 자, 육수를 끓이고 있어요, 엉아들. 어디서 보니까 이렇게 육수를 내서 여기다가 풀죽을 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해볼 건데, 대파, 양파, 건새우, 표고버섯, 생강도 들어갔고요. 그리고 멸치, 국멸치 들어갔고요. 또 뭐 넣었더라? 아, 다시마 넣었어요. 다시마. 이야, 이거 지금 냄새가 얼마나 좋은지. 아우, 진짜 국수 말아 먹고 싶네요, 이거. 요거 육수가 다 우러나면 싹 건져서 여기다가 찹쌀죽을 쓸 거예요. 자, 육수 낸 거 건더기 다 건져내고요. 지금 찹쌀죽 쓰고 있어요.
새들이 이렇게 쪼아놔가지고 무가 이쁘진 않아요. 그래도 이렇게 잘라내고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것 좀 보세요. 이거 새들이 다 이래 놓은 거예요. 지금 예행 연습이긴 해도 들어갈 게 또 다 들어가야죠. <laughs> 이거 갓이에요. 갓은 작은 아버지네 밭에서 뜯어왔어요. 갓을 크게 썰면 갓만 겉돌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송송 썰어요. 이렇게. 그리고 쪽파예요. 쪽파. 쪽파도 송송 썰어요. 자, 양파도 넣고요. 양파. 자, 이제 양념 해볼게요, 아들. 양파, 쪽파, 대파, 그리고 갓이에요. 갓. 다 넣어요. 자, 간을 추자도 멸치 액젓으로 할 건데요. 거의 모든 간을 액젓으로 맞출 거예요. 액젓을 간을 거의 하고 나머지 간은 새우젓 조금이랑 소금 조금 넣을 거예요. 액젓으로. 자, 여기 새우젓. 새우젓도 조금 넣어야죠. 새우젓을 넣어야 또 맛있죠. 새우젓 좀 넣고요. 그리고 나머지 간은 이거 소금이에요. 아들 아시죠? 간장소금인데 간장소금 없으시면 그냥 소금 쓰시면 돼요. 이렇게 간장소금 좀 넣고 이렇게 좀 절일게요. 자, 이제 마늘 들어가요. 마늘 또 듬뿍 넣어야 맛있죠? 마늘. 생강이에요, 생강. 그리고 이거 육수 내서 찹쌀죽 끓인 거예요. 들어가고요. 아, 이제 마지막 고춧가루 넣으면 되죠? 고춧가루 제가 올해 농사 지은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오, 매운 냄새. 아, 중요한 게 안 들어갔네요. 아, 들나물 발효액이 들어가야죠. 들나물 발효액. 아우, 까먹을 뻔했네요. 자, 이제 다 됐어요. 와, 고춧가루 색깔 잘 나오고 있어요. 너무 이쁘다.
와, 대박이에요, 엉아들. 저 한 번에 간이 맞았어요. 와, 대박. 와, 진짜 맛있다. 사실 엉아들, 제가 결혼해서 재작년까지 엄마가 김장을 해주셨어요. 그러다가 작년에 처음 김장을 해봤고요. 올해 두 번째인데 올해 이 레시피 진짜 딱 그거 알죠? 맛보면 얼마나 맛있을지. 와, 너무 맛있어. 아, 여기다 밥 비벼 먹고 싶다 진짜. 대박, 너무 맛있다. 자, 이제 배추도 다 절어서 씻었어요. 김장 속 한번 넣어볼게요. 와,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엉아들? 제가 농사진 고춧가루로 하는 거라 너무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맛을 좀 봐야겠어요. 와, 배추도 이렇게 노랗고요. 여기다가 여기 김장 속을 넣어서 이렇게 먹어볼게요. 오호! 와, 와, 완전 대박이에요. 너무 맛있다. 이게 제가 한 김장이라고요. 아, 진짜 맛있다. 자, 이것 좀 보세요. 아. 하루 종일도 먹겠네요, 진짜. 양념하는 거 다 보셨죠, 엉아들? 추자도 멸치액젓으로 거의 간을 맞췄어요. 거기다가 새우젓 조금, 소금 조금 넣은 거예요. 대박이에요, 대박. 김장이 이렇게 쉬웠나요? 아, 맛있다. 자, 이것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엉아들, 추자도에 얼른 전화하세요. 추자도 멸치액젓이면 김장이 너무 쉬워져요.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아, 진짜 색깔도 예쁘고 모든 것이 완벽하네요. 자, 남은 속에다가 배추 넣고 겉절이 할 거예요. 이제 마지막 단계.
자, 또 이렇게 배추를 쭉쭉 찢어야 맛있죠? 여기다가 추자도 멸치액젓을 좀 더 넣을 거예요. 간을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싱거울 것 같아. 그리고 들나물 발효액도 좀 더 넣을게요. 자, 이제 됐어요. 자, 이거 겉절이도 완성됐거든요. 어디? 너무 맛있어요. 아니, 제가 추자도 멸치액젓 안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어떻게 이렇게 맛이 훌륭할까요? 진짜 자랑하고 싶어요. 와, 이 맛있는 것도 저 혼자 먹을 수 없죠. 작은 아버지네랑 엄마랑 또 갖다 드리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저 김장 잘했다고 칭찬받을 것 같아요. 엉아들, 추자도 멸치액젓 활용해서 지금 김장을 해봤는데 맛이 너무 훌륭해요. 진짜 엉아들 추자도 멸치액젓 얼른 주문하셔서 올해 김장 쉽게 쉽게 하셔요. 너무 쉬워요. 할 게 없어요, 진짜. 저는 오늘 김치 2통이 나왔고요. 그리고 겉절이를 했네요. 예행연습 치고는 양이 좀 많죠? 엉아들, 사실 저도 김장이 엄청 어려운 줄 알았어요. 근데 해보니까 해볼만 한데요. 추자도 멸치액젓을 활용해서 진짜 간단하게 오늘 김장을 해봤는데 맛이 정말, 저 지금 작은 엄마하고 엄마 갖다 드리면 칭찬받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고. 엄마들 얼른 주문하세요. 50분까지만 한 병 더 드리는 찬스예요. <laughs> 추자도 사장님께서 엉아들께 정말 감사드린다고 꼭 전해달래요. 맛있게 드셔주시고 재구매도 하시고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전해달라고 하셨거든요. 엉아들 꼭 해보세요. 김장 요렇게 너무 맛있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친정에 배달 왔어요. 엄마, 저녁 드셨어?
그게 뭐야? 어.
나 오늘 김장했어.
어머나, 웬일이야, 얘가?
이거 진짜 김장 아니라 조금만 해본 건데 엄마 맛보여주고 싶어서.
응. 세상에.
봐봐.
고마워. 아유.
이거는 포기김치 포기한 거고 이거는 겉절이야.
예. 응, 응.
내가 엄마한테 맨날 얻어먹다 이제 내가 하는겨.
예, 젓갈 좀 줘요. 아우! <laughs> 아유, 예, 아유, 흥재했네.
맛있겠죠, 엄마 이거 봐. 끝내주지.
아우, 흥재했어요.
이거는
어머나.
이거는 겉절이.
아, 요새 김장이 어딨어.
그럼 미리 해본 거지.
아유, 세상에.
<laughs>
아유, 세상에. 이거 웬일이니? 아유.
이거 손으로 먹어야 돼? <laughs> 얼른 잡숴봐.
음, 음, 음.
어때? 맛있지?
간 맞아.
이거 추자도 멸치액젓 넣고 행겨.
음, 음. 에이, 조금 한 발 빨랐네, 밥 먹지 마.
너무 맛있지? 이거 밥에다 척척 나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어?
아유, 밥 먹어요? 너.
아, 나는 작은 엄마네 또 가야 돼, 엄마.
아,
봐봐. 요렇게 여기에다가 요렇게 속도 좀 넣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고기 여기 있어. 고기도 있어. 아, 음, 음, 음.
맛있지? 나 잘했지? <laughs>
아니, 어떻게 요 맛이 나?
그러지? 아주 입에 짝짝 눌러붙지? 이건 맛있겠어. 이거 고춧가루도 내가 농사진 것만.
아유,
이거 봐.
음,
그거는 겉절이.
음. 접대 겉절이 저기 총각김치하고 밥 먹은 게 잊어먹지 못했어.
응. 응. 입맛이 아주 확 돌걸?
어, 어, 음,
맛있지?
음, 맛있어.
저는 또 작은 집에 배달 가요. 김치 배달. 엄마 또 맛있게 드시고.
아유,
<laughs>
작은 딸기 많이 맛있게 해줘서 잘 먹었어요.
자, <laughs> 뭐 해셔?
감가.
나 이거 배달 왔어, 김치.
김치 고생해가지고 또 가져왔어?
오늘 김장 예행 연습한 거.
아유.
잠깐만 이거 맛 좀 보셔봐. 자, 김장 김치가 왔어요. 이거는 겉절이야. 요거는 겉절이. 김치 때깔 찌개지, 잠깐만.
색깔, 예쁘다.
너무 이쁘지? 이거는 이거 봐요, 잠깐만. 포기김치.
음.
오늘 추자도 멸치액젓 많이 넣고 거의 다 넣고.
그래도 배추가 속이 안 남았네.
예, 먹을 만한 게 몇 개 있었어.
음, 맛있어.
잠깐만, 이거 속배기. 이게 진짜야, 이게. 응.
음,
어디야? 잠깐만, 너무 맛있죠?
음,
나 잘했지? <laughs> 아, 이렇게 김장하면 성공 아니야?
잘했어. 맛있어. 음, 그치?
하나 더 드셔. 자는마도 이 비법대로 해요. 영상 나가면 보고 하시면 되지.
그렇지.
<laughs>
맛있어. 잘했어.
칭찬받았어요. <laughs> 잘하지도 맛보실려? 제가 한 거 김치? <laughs> 그거는 겉절이.
고추장으로 하지.
양념이 조금은 다른데 비슷해요. 자, 이렇게.
맛있어요, 맛있어.
잘했네.
맛있어요? <laughs> 잘했다니까 기분 좋으네.
이제 저녁을 이거하고 밥 먹으면 되겠네.
<laughs> 밥 반찬 해결.
해결 끝.
먹어도 돼요?
그럼 내가 오늘 김장 예행 연습한 거라고. <laughs> 형이 늦게 오는 바람에
미안해.
작은아버지, 작은엄마, 엄마까지 다 배달 끝내고 왔어. 전 또 이렇게 먹어줘야죠. <laughs> 어때? 마누라가 한 김치
주시지 뭐.
너무 맛있지? 이거는 딱 김장김치 머리 딱 잘라서. 오늘 너무 정신없어서 보쌈도 못 삶고 그냥 이렇게 김치만 먹고 이제 김장 하는 날 보쌈 삶을게요. 자, 아, 맛있지? 맛있지? 잘지? <laughs> 너무 기분 좋아. 맛있게 돼가지고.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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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장 때 되면 밥맛이 너무 좋아.
김장 때만?
항상 좋지, 입맛은. <laughs> 너무 맛있어요. 엉아들도 맛있게 하셔요.
어떻게 하면 입맛이 없는 거야?